근데 오히려 또 수급주도 요즘에 보면 가끔은 나오더라고요. 이게 수급주가 옛날처럼 막 좋다고 장중에 막 가고 그런 수급주라기보다는 수급 스윙 느낌으로 가긴 하는 건 할 수 있겠더라고요. 보니까. 그런 거는 뭐 종배를 하든지 뭐 사서 모아가다가 올려주면 치든지 가능할 것 같은데. 삼성중공업 같은 거 보니까 수급 그거 체크해서 살만한 타이밍이 있었어요. 보니까 옛날에 봤을 때. 이게 지금 보면 막 <clears throat> 외인기관 단타도 치고 막 그러잖아요. 이게. 근데 언제였더라? 지금 보니까 눌림목일 때, 그러니까 눌림목의 사점에서 얘들이 계속 사주면은 그땐 들어가면 확률이 되게 높단 말이에요. 기본적인 이제 수급을 이용한 그 스윙 매매의 기본이란 말이에요. 이런 구간도 괜찮고 보면 이 구간도 이쁘네요. 이 구간도 맥스잖아요. 여기 같이 모아가는 구간. 이 구간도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정확히는 여기부터겠죠. 이 구간 자세히 보면 이건 재건인데 몇 개, 3전은 아직 이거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기간이 끌고 가는 느낌이 있어요. 보면 여기를 좀 자세히 보면 이게 7월 달이죠. 7월 달. 이게 7월 달인데 아마 이때부터 계속 이렇게 사는 것보다 파는 게 적고 계속 모아가는 흐름이 나오더라고요. 이때 체크했던 건데 여기서 근데 한번 고점을 만들고 눌린 상태였는데 이때 계속 팔다가 이날부터 사기 시작했고, 그죠? 그리고 외인도 약간 도와주고 이런 때는 모아가듯이 종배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흐름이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됐으면 할 것 같아요. 이게 며칠 지켜보다가 계속 하잖아요. 그러면 계속 들어오니까 제 생각에는 이렇게 식으로 치었다가 누를 때 이런 날 살 것 같거든요. 이런 날 이쁘잖아요. 그림이. 못해도 이런 날은 살 것 같아. 이런 날은 사기 좋은 것 같아요. 이 흐름이 이렇게 가다가 여기도 괜찮고요. 여기 왜냐하면 눌림목 나올 때 여기 한 번 지지받고 두 번 지지받잖아요. 이런 데 살든지 여기서 살 것 같아요. 이 수급의 흐름을 보고. 그리고 이제 올라가면 적당히 팔 수 있겠죠. 만약에 이렇게 샀다 그러면 이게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그냥 봐도 분명히 수급적으로는 계속 들어왔겠죠. 6월 25일 날 한번 가볼까요? 오랜만에. 요즘에 수급으로 단기 매매를 하는 걸 좀 잠깐 쉬고 있어가지고 얘는 이제 보다가 보니까 나 수급 매매가 안 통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종목을 찾아봤는데 통하는 종목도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대신 많지는 않다. 종목이 가끔 나오고 많지 않을 뿐이지 분명히 확률 높은 자리는 있었던 것 같아요. 이날부터인데 거의 6월 25일이면 여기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딱 기준봉이 나왔잖아요. 신호를 주는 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날 딱 봤는데 그동안에 계속 기관이 팔았는데 이날부터 사기 시작했잖아요. 그 보면 우리가 종목을 관심 있게 가져 놓으면은 그 다음에 눌림목에서 잡는다는 개념이니까 기관이 계속 들어오고 이때는 외인이 또 받쳐줬죠. 기관이 빼니까. 그 다음부터 기관이 계속 사고 7월 1일까지 이거 저 또 뽑았네. 그럼 여기 사든지 못하겠으면 확인까지 하면 확인을 한 개념이니까 수급이 여기서 사는 건 진짜 좋은 자리인 것 같아요. 사고 그 다음부터 계속 안 팔고 계속 샀잖아요. 얘들이. 계속 사니까 우리가 팔 이유가 없죠. 여기서 처음으로 팔았네. 근데 외국인이 또 들어왔거든요. 7월 17일. 우리가 여기서 샀다고 치면 좀 안전하게 산다고 치면 여기서 샀다고 칩시다. 그러면 7월 17일이니까 아, 움직이네. 얘로 하면 안 되겠다. 얘로 합시다. 얘기 우리가 산 자리가 여기 누르고 눌리고 여기 수급 확인되고 여기 샀다고 치고 그래서 이렇게 가면 수급 쭉 보고 따라가다가 일단은 여기까지는 팔 이유가 없잖아요. 계속 수급이 늘어나고 있었으니까 16일까지는 팔 이유가 없었고 여기까지 당연히 그래프상으로도 수급 안 봐도 팔 이유가 없거든요. 이렇게 사버리면. 그죠? 손절도 얘들이 수급이 이게 축사가 안 빠져나가는데 이 황금선을 21선을 안 지켜줄 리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수급 보면서 쭉 그냥 샀으면 따라가겠죠. 그래서 쭉 가다가 슈팅 나오고 슈팅 나올 때 이제 한번 보는 거고 그래서 17일 날 슈팅을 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겠죠. 기관이 산 거에 비해서 조금 팔았는데 조금 팔았죠 여기. 이 라인을 중점적으로 보면 조금 팔았는데 그래서 여기 외국인 같은 경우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근데 외국인이 엄청 많이 샀잖아. 근데 기관은 샀던 거에 비해서 조금 팔았고 주가는 계속 올라가 있었고, 맞죠? 그래서 저 같으면 이게 얼마나 수익 나는 걸 보고 이날 종가에 샀다 그래도 확인하고 샀다 그래도 여기까지 슈팅했으면 이게 벌써 14%, 15%니까 여기서 양봉이고 제 원칙대로 하면 그 다음에 그 종가를 지켜주면 안 팔고 종가를 이제 깨면 팔고 그런 개념이라서 만약에 이까지 쳤다가 눌렀으면 이 다음날에 이제 만약에 깨지면 팔 수도 있겠죠. 아니면 여기 앞에 고점을 확인하고, 근데 고점이 그 없죠. 지금 얘는 이게 최고점이니까 팔 필요가 없는 거네. 없죠. 앞에 산이 없잖아요. 그러면 더 보는 거겠죠. 그래서 아마 이렇게 슈팅했을 때 수급 쭉 보고 이까지는 팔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외인 기관이 많이 들었으니까 종가 기준으로 해도 아마 팔 이유가 없고, 19일 날 보면 약간 양매도가 나왔어. 19일이 아니고 19일 맞네. 예, 19일 날이 여기였고 그냥 딱 수급하고 차트로만 분석을 해도 이 수급 매매에 해당되는 종목이 잡히면 그냥 이런 건 가도 될 것 같다는 거죠. 그래서 팔리고, 그래서 여기 다음에 만약에 이 아치 종가를 만약에 깬다 이럴 경우에 11,000원 기준이잖아요. 그럼 이런 데 뭐 차익 실현 한번 해도 될 것 같아요. 반 정도. 반 정도 보통 팔거든요. 왜냐하면 추세가 살아있어서. 추세가 살아있으니까 계속 끌고 가는 거예요. 추세가 이렇게 살아있잖아요, 지금. 이게 부러지고 슈팅 나갈 때 끌고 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팔고, 그리고 수급 쭉 체크해보면 그래봤자 19일 날, 예, 팔았는데 매도가 적어 생각보다. 그죠? 그럼 다음 체크해보면 다음날 팔고 그 다음에 양봉 나왔으니까 차트적으로 팔 이유가 없게 다시 바뀌었고 GD가 바뀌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더 볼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그 다음에 다시 재수급이 들어오면서 올라가니까 또 팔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반을 팔았고 여기서 반을 팔았다고 해도 이 정도에서 반을 팔아도 반을 갖고 있잖아요. 이까지가 15%예요. 15%에서 반 챙기고 그 다음에 또 올라가는데 수급 쭉 보면 또 팔 이유가 없어요. 없죠? 엄청나게 들어왔고 26일까지는 팔 이유가 없고 29일도 보고 이제 차트를 봐야겠죠. 26일이고 그 다음에 29일이잖아요. 이때 음봉 나왔으면 아까 얘기 똑같은 원칙이에요. 저 같은 경우도 이미 우리가 수익을 많이 챙겼으니까 그냥 반 정도 보통 팔 수도 있어요. 여기서 반 정도 팔 것 같아요. 아, 여기 붙어 있는 거구나. 이걸 계속해서 그렇구나. 그래서 여기서 보고 매도를 표시하자면 아마 이런 데서 한번 쓱 팔고 반 팔고 여기도 그 다음에 하고 나서 다음날 음봉 나오고 시가 위협하면 여기서 반 정도 또 챙겨도 되는 거예요. 챙겨주고 그렇게 보다가 이제 매도가 슬슬 나오기 시작하고 체크해서 근데 수급이 막 아직도 빠지진 않았네요. 그죠? 그렇게다가 최종 언제 파냐면 그럼 우리가 반 팔고 반에 반 또 판 거잖아요. 그죠? 그러다가 추세가 꺾이면 팔아야 되겠죠. 추세가 처음에 이렇게 생기다가 지금은 이렇게 형성이 됐잖아요. 그럼 이 추세대로 가면 돼요. 그럼 언제 팔겠어요? 최종적으로는 이제 여기서 마지막 마무리를 하겠죠. 이날 종가에 던져버려요, 그냥. 그러면 이거를 합쳐도 못해도 이게 여기가 15% 자리였으니까 여기가 한 20 몇 프로 되겠죠. 못해도 한 15에서 20% 사이에 수익이 난 거예요, 이거는. 종목을 만약에, 그러니까 이런 종목이 많이는 없는데 만약에 발견했으면 먹을 거는 충분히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삼성중공업도 그런 케이스고요. 한국전력 이따가 한번 살짝 볼까요? 이 다음에 이거 여기 말고도 요 앞부분에도 있었어요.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수급 종목 하나 발견하면 계속 얘들이 끌고 오니까, 계속 끌고 오니까 계속 이런 현상이 나올 때는 들어가서 먹고 그렇게 하면 되더라고요. 뭐 찾아보니까 얘도 괜찮고 해서 본 건데, 양매수를 받쳐줄 때는 다 괜찮죠. 근데 이게 항상 타점이 있는 건 아니고 막 이게 수급이 어중간하고 하면서 떨어지면 이때 사는 건 아니고, 예, 그런 것 같아요. 하여튼 뭐 찾아보면 더 이런 게 있다는 걸 얘기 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계속 추적하면서 이게 수급적인 눌림목 자리가 올 때는 수급 스윙으로 접근했을 때 충분히 좀 안정적으로 먹을 수 있는 자리가 몇 번 있었다. 항상은 아니고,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종목을 보니까. 그래서 이런 종목 발굴해 가지고 드시면 지금 장이 어렵긴 한데 그래도 뭐 한 번씩 매일매매 하지 말고 찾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